소주 한 잔에 천 원.
어.
그리고 허파볶음 한 컵 천 원.
어.
제육볶음 한 컵 천 원.
어.
어?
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
야, 오랜만에 여기 왔네.
어, 여기 아마
야, 여기는 왜 걷는 거야, 근데?
비도 으슬으슬 오고 낭만적으로 오늘 실컷 밥 한 끼 먹자요.
어. 와. 갑자기?
음,
<laughs> 여기?
음. 여기 기가 막혀.
어, 여기 분위기는 있는데, 야, 어.
어, 기가 막혀. 여기서 한, 한 그릇 때리고 내가 오늘 삼 차까지 쏠 테니까 가자요.
아, 오늘 술로 쏜다고?
어, 내가 오늘 삼 차까지 쏠 테니까 가자요.
어. 아, 오늘 술로 쏜다고?
어.
그래서 나오라 그랬어?
음.
야, 근데 여기는, 야, 운치는 있, 있다.
그래.
너랑도 약간 좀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.
염색 누가 요새 육천 원 받고 염색을 해줘.
야, 염색 육천 원이야?
어, 염색 육천 원이야.
와, 이발 육천 원.
우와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닭 한 마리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야, 여기 사람도 없, 없네.
아유. 어.
나 시간이 이래서 그런가?
오.
야, 여기 오랜만에 운치가 있네. 야.
아.
오. 아, 진짜 옛날 가게다.
어, 여기가 또 이런, 이런 또 운치가 있구나.
음.
야.
여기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여기 다 몰려 있었잖아.
예, 여기 뭐 악기 뭐 보러도 오고,
낙원상가서부터. 그래, 낙원상가 이거 또, 아. 또 건너서 내려가면은 세운상가.
악기 빌리러도 오고 막 그랬잖아.
그래. 스피커 수제로 만들러 오고 막 그랬다.
그때는 이제 악기 빌리러, 젊었을 때 악기 빌리러 왔지만 지금은 뭘 빌리러 온 거냐 여기.
그렇지. 이제 뭐
근데 빌릴 게 다 빌렸을 텐데 이제는 네가 돈도 빌리고 다 빌려가지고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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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아, 이 안경 네가 준 건데 못 쓰겠다 이게 삐뚤어져가지고.
그거 안경점 가서 한 번만 고쳐. 오천 원이면 고쳐. 여기 온 김에 고치자. 이 동네 안경점 싸.
야, 이걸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걸 오천 원 주고 고치라고?
그러니까 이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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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게 산 거야. 이게 싸게 산 거야.
아, 이게 뭐, 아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이 이상한 물건을 팔았으면 이만 원을 줘야지.
아니 근데 이게 더 훨씬 클래식해. 이렇게 딱 쓰는 게.
아, 씨, 이게 봐봐. 이게, 이게 뭐야. 내가 쓰기.
<laughs>
아, 씨. 아유, 클래식은 무슨 자꾸 안
그러니까 형 그거 나한테 이만 원 주고 샀잖아.
그래.
오늘 내가 삼 차까지 쏘는데 만 원 쓴다. 삼 차까지 쏘는데 만 원 쓴다.
응? 그게 무슨 말이야?
삼 차까지 만 원에 해결한다고. 이게 대한민국에 이게 가능한 일.
아니, 삼 차까지 가는데 만 원만 쓴다고?
어.
나머지는 내가 내라는 얘기야?
아니. 내가 다 낸다. 일 인 만 원.
아, 무슨 꿍꿍이야. 얘기를 해봐. 삼 차까지 가는데 어떻게 만 원 써?
이만 원으로.
그러면은 무슨 육천오백 원씩 쓰니? 일 차에?
일단 여기서 제일 많이 쓴다고 봐야지 뭐. 일단 여기서 제일 많이 쓴다고 봐야지 뭐. 오천 원이니까.
아이씨, 그거?
반계탕이 오천 원이니까.
그거?
반계탕이 오천 원.
여기 얼마인데 반계탕이?
어? 한 마리는 구천 원.
저기 있네 반계탕 오천 원?
어. 한 마리는 구천 원.
저기 있네 반계탕 오천 원?
어.
너무 싼 거 아니야?
아 그러면 아니, 다른 것도 먹으면 되잖아.
아니 그러니까 다른 걸 먹으러 딴 집을 가는 게 flex지. 그지?
아 이건
한 집에서 이것저것 먹는 것보다 전문적으로 맛있는 걸 하나 여기서 먹고 그래.
너 혹시 이 동네 너 매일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?
아니야, 나 지금 나 지금 거의 십몇 년 만에 이 동네를 와봐.
우리 안 일 없을 때? 아이씨, 그건 그렇게 하지 마.
반계탕이.
오랜만에 와갖고 이거 오랜만에 우리 둘이
아 근데 여기 여기 그 이상 비싼 데가 없어 이 동네.
야 오랜만에 다른 미우새 애들 다 어?
다 불러도 돼. 형 전화해서 다 불러.
다 빼고 우리끼리 데이트하는데
다 불러. 다 와봐야 오만 원이야. 열 명 와봐야 오만 원이야 여기서 반계탕.
와. 이거 진짜 닭 맞아요? 닭이에요 진짜?
형 유명해 촌에서.
닭이 오, 반마리 오, 진짜 닭이야?
닭이지.
비,
<laughs> 비둘기? 아이 형 진짜.
이상한 새안 아니지?
아니,
음, 새안 아니지?
아니 닭이야.
아, 닭인데 어떻게 반마리가 반계탕이냐고.
그럼 사장님 여기 반계탕 두 개만 주세요. 네.
아유 궁상 떠는 건 여전하구나 진짜. 아우.
아니 또 이런 가격대의 골목이 있어, 있어준다는 게 고맙지.
아니 무슨 여자 데이트할 때는 무슨 스테이크 먹더만.
아 이제 그럴 땐 써야지.
난 나, 남자라서 안 쓰는 거야?
아니 그런 거보다는 이제 어?
야 너가 이거 이거 나가면 너 여자들이 이제 너 싫어해.
그럴 땐 써야지. <laughs> 아, 어, 네, 감사합니다.
어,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야 이게
네.
아, 네, 소금.
야.
음, 아유, 맛있겠다. 음.
이야.
야.
뭐야 소금.
아이고야.
고춧가루 좀 넣고.
나 이런 국물 좋아해. 시원하지, 형?
삼계탕 맛은 나는 것 같아.
그럼
왜 오는 거지? 네가 웬일로 나온 거야?
바람을 좀 쐬래.
누가?
선생님이.
선생님? 무슨 선생님?
의사 선생님이
어.
정신적으로 이제 좀 상담을 받고 싶어서 받았는데
어. 의사 선생님 뭐라는데?
그 마음을 가까이 가까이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한테부터 이제 마음을 열고 좀 만나서 술도 마시고
어.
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울리라 이 얘기.
어울려라. 응.
집에 혼자서 그렇게 하고 있지 말고.
응, 응, 응.
어.
근데 뭐 사람 있어야 만나지.
이렇게 형 만났잖아. 그러니까 한 명씩 한 명씩 만나는 거죠.
아유, 뭐 나는.
저 형을 제일 먼저 선정했어 내가.
아이고, 뭐, 아, 여기 뭐 풍류가 풍류가 있네.
아, 노래 잘하시네.
얼큰하게 드시고.
음.
이 동네 옛날에 <clears throat> 단성사, 피카디리, 서울극장.
아, 내가 옛날에 서울극장에서 저거 봤잖아, 저 영화.
어.
Oh, my love,
사랑과 영혼.
어, 어.
my darling, my love.
고스트. 고스트. 난 그거 이화, 이화예술극장.
데미 데미 무어.
데미 무어.
아유, 어마어마했죠, 이 영화.
아, 예.
어.
어머나.
야, 진짜 멋있다.
아, 데미 무어하고 누구지? 아, 그 패트릭 스웨이지.
메, 메, 에, 패트릭 스웨이지. 아, 패트릭 스웨이지.
아, 패트릭 스웨이지.
아,
그거를 내가 줄 서서 봤잖아.
난 여자친구랑 봤는데 그때.
아, 무슨, 아, 무슨 개떡 같은 얘기야.
이화예술극장에서 진짜로 안 좋게 안 좋게 헤어졌던 여자친구랑
내가 혼자 봤는데 네가 무슨 여자친구. 아, 또 뭐 안 좋게 헤어진 여자친구가 있어.
똑같이 영화랑 똑같이 내 친구 내 친구랑 사귀었어.
그래?
어?
어?
우리 집에 그 내 친구가 저기 뭐야 학교보다는 돈을 벌겠다고 그래서 고등학교 안 가고 우리 집에서 하숙했거든, 공짜로.
어.
내 친구가. 근데 또 그 당시 내 여자친구 또 재수를 했어요. 그 당시 고등학교를 가고 싶은 데를 못 가갖고 재수를 했어.
어. 음. 어.
어.
그러니까 이제 둘은 백수고 나는 학교를 가야 되잖아.
그렇지, 학교 가야지.
그 둘이 정이 들어버렸나 봐. 내가 학교 갔다 온 사이에 우리 집이 비어 있으니까.
아, 고스트네.
아이고.
어떡해.
그래가지고 어느 날 그냥 어 그래.
이거 진짜 실제 너의 그 실화, 실제 있었던 일을 외국에서 각색을 해갖고 한 거네.
옛날엔 다 그런 아픔들 하나씩 있잖아.
나는 여기 뭐 영화도 바로 보러 왔고 뭐 악기도 많이 보러 왔지만 구경을 많이 왔지만 조금만 더 가면 나는 저기를 그 세운상가를 많이 갔었지.
세운상가 그 당시에 에이 빨간 책 사러 갔잖아.
어, 어, 전자제품 사러 갔는데 빨간 책이라고 얘기를 해. 뭐 책이 다 빨개?
그때 그 너무 너무 비싸면 한 페이지씩 또 찍어 찢어서
아니라고. 나 제목이 무슨 빨간 책이야. 난 달라. 난 분명히 저거 샀어. 스타 청출동.
<laughs>
아, 참 그 생각이 난다. 와.
진짜. 아, 여기는 참.
형, 막걸리나 한잔 하러 가자. 아유, 밥 다 먹었어.
아니 무슨 뭐 지감정에 빠져갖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사장님 여기 계산이요. 사장님 우리 두 그릇 만 원 맞죠? 네. 네. 잘 먹었습니다. 네.
아유, 가세요.
아유. <clears throat>
이게 이런 골목이 쫙 있네. 그지?
저기 다 포장마차 이거.
야, 여기 진짜. 어, <laughs>
이야.
분위기 너무 좋다.
이야.
어르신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사람이 많네요.
야, 여기구나. 아이고, 야.
아.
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예.
아이고.
아이고, 야, 지금 뭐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아오냐? 어떻게 알고?
사장님, 저희 막걸리 두 사발만 주세요. 네. 막걸리 두 사발만 주세요.
여기 반찬은 요 안에서 이렇게 잡수시고
네.
네.
아, 잔으로 나오나 보다.
아유,
이걸로.
막걸리를 한 잔만 주네.
한 잔에 천 원인데, 한 잔에 천 원인데, 한 잔을 시키면은 이렇게 그냥 안주를 이렇게 집어 먹을 걸 주, 주시오.
어. 아, 진짜?
어.
와, 안주가. 오, 야. 아하하. 어, 강냉이랑.
와우.
천 원에.
뭉티기에 과일 안주에 단무지는 어딜 가나 다 주는구나.
응.
약간 이게 그 기본적인.
술안주로 최고지, 단무지.
음, 야, 그냥 간단하게 한 잔만 먹고 하는 거구나.
근데 먹다 보면 뭐 열 잔도 먹는데.
아, 아, 예. 아, 음, 음, 음. 신기하네. 야, 이 가성비가 대단한데?
그지?
어.
근데 또 이렇게 먹다 보면 또 이렇게 기분 좋아가지고 이제 또 막걸리 병으로 시켜서 먹기도 하고 하지. <laughs>
아니 너 자연스러운 척 하지 말고 얘기해봐.
왜?
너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다니면서 밥 먹고 이러면서 돈 모은 거야?
아니, 나도 여기 지금, 나도 여기 지금 뭐 옛날에 한번, 옛날에 한번 와보고.
아, 이상한데? 아, 그러기엔 네가 너무 자연스러워. 그건 아니잖아.
<laughs>
어? 벌써 다 먹었어?
어.
아껴 먹어.
하나 더 시키면 되지, 천 원인데.
오.
사장님 막걸리 한 사발 더 주세요.
<laughs> 아니 그냥 병으로 시켜. 아, 우리 좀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이잖아.
아이, 옛날에 형 다. 아이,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, 직접. 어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.
네, 아, 아, 직접 따라주시는.
아.
음, 비행기 탈 때도 커피 마실 때 커피 이렇게 올려놓잖아, 잔에.
<laughs>
<laughs>
응? 아니, 아니, 너 시음하러 온 건 아니지? 시음하러 온 건 아니지? 너 충분히.
아이, 아니야. 형 이렇게 팔어. 여기 써있잖아. 막걸리 한 사발, 소주 한 잔에 천 원, 그리고 허파볶음 한 컵 천 원, 제육볶음 한 컵 천 원,
어, 어, 어,
어?
불고기 볶음 밥 한 컵 천 원.
아,
그러니까 한 컵으로 천 원씩 파는 거야.
음. 그럼 뭐 저기 온 김에 한번 그 컵? 한 컵?
어.
한 컵 제 허파 제육볶 제육볶음 한 컵.
오.
근데 이게
사장님, 제육볶음 한 컵만 주세요. 이게 지금 이게 하나의 문화지. 여기 탑골공원.
아 이런데 뭐 김치전 하나 먹어야 되는데. 김치전
오천 원, 오천 원. 아, 먹어, 먹어, 먹어.
아 오천 원?
하나 해주세요.
어 김치전 오천 원이요?
응.
어 만 원, 만 원 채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와.
아니, 다음에 커피숍 가야 돼가지고. 아니, 다음에 커피숍 가야 돼가지고.
야 커피가 지금 하나에 얼만데. 네.
그러니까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쌀 거야, 여기. 커피 한 잔에 오백 원. 커피 한 잔에 오백 원.
너 또 자판기 앞에서 무슨 여기가 감성이 있다는 둥 뭐 장난치 장, 이제 그만 장, 장난쳐 이 정도만 했으면 됐어.
아니, 그런 거 전혀. 그런 거 아니야.
어? 이것도 내가 지금 많이 봐주 웃고 넘기는 거야 지금. 어?
그거는 거 아니지. 네네.
아 예. 예. 어 이게 이거구나. 어, 아 이걸로.
오.
오.
어,
나는
어, 아, 음 안주 삼아서. 음, 안주 삼아서.
응.
아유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어 맛있겠다. 네. 아유 감사합니다. 네. 어 맛있겠다. 네.
어머, 어머, 어머. 대박이다.
이야.
와.
안주다운 안주가 나왔네.
음, 음, 또 오천 원짜리다.
아, 비 오는 날 김치전은 탁월한 선택이네.
음, 음. 막걸리 김치죠.
음.
아,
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 당신.
근데 거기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잖아, 나는 아빠로서.
어, 어.
<laughs> 노빠꾸 노빠꾸 탁재훈을 알아, 할아버지가. 와, 형 성공했다.
와, 이건 뭐, 어.
<laughs> 아, 커피나 한잔 하러 가자요.
그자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
어, 아, 그래.
아유.
그나저나 노빠꾸 탁재훈 할아버지.
오십오 세래잖아. 오십오 세. 야, 여기 많이 앉아서 가네. 응.
아이고.
커피숍이.
아, 사장님 커피 두 잔만 주세요. 아, 사장님 커피 두 잔만 주세요.
응?
뭐야, 여기?
예, 있습니다.
어?
커피, 커피.
커피숍 간다며.
커피. 오백 원.
여기 무슨 커피숍 간다며.
커피. 오백 원.
여기 무슨 커피숍이야?
아유, 유명한 커피숍이야.
호떡집인데? 군만두도 팔아?
어.
아, 커피숍. 야,
물 어떻게 많이 드려요? 적당히 드려?
뭘 적당히 주세요.
예, 적당히 주세요.
예.
오.
그럼 길에서 저렇게 어, 먹으면 맛있지.
너무 좋다.
아유.
아니, 여기가 무슨 커피숍이야?
어, 커피숍.
<clears throat> 앉을 데가 없네?
아, 네, 서서 한 잔 마시면 되네.
앉을 데가. 아, 그래?
네, 고맙습니다.
예, 예.
야, 오늘 커피까지 만 원으로 다 끝냈다, 형. 낭만적으로다가. 야.
아유, 지겹다, 지겨워.
아.
이야.